KBS 임영웅 방점 조작 의혹 사태 법정제재 밤나. 임영웅 뮤직뱅크 순위 조작 논란에 KBS 참고인 조사. 가수 임영웅의 뮤직뱅크 순위가 조작됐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경찰이 KBS 관계자를 참고인 조사했다는 보도가 나왔다. 25일 스포츠 경향 보도에 따르면 서울 영등포 경찰서는 최근 KBS가 가수 임영웅의 방송 점수를 의도적으로 낮춰 가수의 순위를 조작했다는 민원과 관련해 KBS 관계자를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마친 것으로 확인됐다. 앞서 지난 5월 한 누리꾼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KBS가 임영웅의 선곡표를 지원하다가 살리는 일명 기록 조작 의혹과 뮤직뱅크 해명의 오점이 발견됐다는 보도에 철저한 수사가 필요한 사안이라 판단돼 경찰청에 수사를 의뢰했다라고 밝혔다. 5월 13일 방송된 KBS 2음악 프로그램 뮤직뱅크에서는 르세라핌의 Fearless, Fearless가 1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2위에 머물렀다. 이날 뮤직뱅크 발표에 따르면 임영웅은 음반 점수 5885점, 디지털 음원 점수 1148점, 소셜미디어 점수 2점, 방송 횟수 점수 0점, 시청자 선호도 점수 0점을 기록해 총점 7035점을 기록했다. 르세라핌은 음반 점수 1955점, 디지털 음원 점수 544점, 소셜미디어 점수 34점, 시청자 선호도 점수 0점을 기록했으나 방송 횟수 점수를 5348점을 기록해 총점 7450점을 기록하며 임영웅을 415점 차이로 꺾었다. 이에 임영웅이 방송 횟수 점수가 0점인 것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고 뮤직뱅크의 1위 산출 방식에 의문을 가지게 된 시청자들도 늘어났다. KBS 시청자센터에는 뮤직뱅크 순위 기준을 밝혀달라는 청원이 등장해 1000명 이상의 동의를 받기도 했다. 이와 관련해 뮤직뱅크 최근 18일 한 차례 해명에 나섰다. 한동규 CP는 뮤직뱅크 K차트 집계 방식은 홈페이지에 공지된 바와 같이 디지털 음원 60% 플러스 방송 횟수 20% 플러스 시청자 선호도 10% 플러스 음반 5% 플러스 소셜미디어 5%로 구성되어 있다고 설명했다. 뮤직뱅크 홈페이지에 따르면 방송 횟수 점수는 KBS에서 제작하는 TV 프로그램, 디지털 콘텐츠, 라디오 프로그램 출연 횟수로 합산하는 점수로 KBS 유튜브에 받은 프로그램도 이에 포함된다. 이에 한 CP는 이번 순위의 집계 기간은 2022년 5월 2에서 8일이라며 해당 기간의 집계 대상인 KBS TV, 라디오, 디지털 콘텐츠에 임영웅의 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방송되지 않았다.
또 KBS 공영미디어연구소에서 KBS 국민패널 17,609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대중가요 선호도 조사에서도 해당 곡은 응답률 0%의 결과가 나왔다고 전했다. 그러나 의혹은 이어졌다. 임영웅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한 CP가 언급한 방송 횟수 점수 집계 기간에 KBS 라디오 설레는 밤 이윤정입니다. 4일 임백천의 백뮤직, 4일 김혜영과 함께, 7일 등에서 전파를 탔기 때문이다. 라디오에서 노래가 나왔음에도 방송 횟수 점수 0점이라는 모순이 발생하자 19일 뮤직뱅크, 최근 뮤직뱅크 방송 점수 중 라디오 부문은 KBS 쿨FM의 7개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집계하고 있다. 해당 7개 프로그램 이외의 프로그램은 집계 대상이 아님을 알려드린다고 재차 해명했다. 이에 고발인 A씨는 뮤직뱅크의 해명은 공론화되고 있는 논점을 피하고 있고 제시한 근거에 상당한 오류가 있는 것은 물론 이번 사안에 대해 시청자들이 왜 공분하고 있는지에 대한 존중이 전혀 없다며 피고소인 KBS가 방송 점수 조작 의혹을 받는 이유는 어떠한 가수에게 이익을 주기 위한 것이 타당하기 때문이라고 비판했다. 이와 더불어 소스뮤직을 비롯한 방시혁 하이브 의장은 르세라핌의 소속사 관계자로 이번 집계 과정에서 조작이 있었다면 뮤직뱅크 제작진의 단독 범행으로만 볼 수 없다며 뮤직뱅크에 참여한 르세라핌 관계자 일부가 공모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했다. 임영웅은 지난 5월 13일 방송된 뮤직뱅크에 출연해 다시 만날 수 있을까로 1위 후보에 올랐으나 방송 횟수 점수, 방송 점수에서 0점을 받아 총합 7035점을 기록해 방송 점수 5348점을 기록한 르세라핌 총점 7881점에 밀려 2위를 기록했다. 당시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 I'm Hero가 선주문량 100만 장을 돌파하는 등 가요계 돌풍을 이어온 만큼 단순 방송 점수로 인해 2위를 기록했다는 점은 대중들의 반발을 낳았다. 이를 두고 사실방 방송사의 갑질이 아니냐는 지적과 함께 방송 점수 집계 방식 공개를 요구하는 시청자 청원이 빗발쳤다. 경찰 수사와 별도로 임영웅 방송 점수 조작 의혹은 오는 26일 방심위 소위원회의 의안으로 올라 논의가 진행된다. 뮤직뱅크는 방송심의 규정 제14조 객관성 위반 조항으로 상정된 상태다. 위반 여부가 판단될 경우 KBS에 대해 법정 제재가 내려질 수 있다. 고발 및 방심위에 민원을 제기한 A씨는 본지에 뮤직뱅크 제작진이 단순히 시청률만을 위해 순위를 조작할 이유는 없을 것이라며 르세라핌 소속사의 공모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다.